안녕하세요. 비밀효능입니다. 여러분, 블루베리가 당뇨 환자가 먹으면 위험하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슈퍼푸드 블루베리. 그런데 당뇨 환자들에게는 오히려 해로울 수도 있다는 말이 있는데요. 과연 사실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오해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블루베리가 혈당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당뇨 환자가 안전하게 먹는 법까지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혹시 블루베리를 즐겨 드시거나 당뇨로 인해 식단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건강한 정보를 나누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블루베리, 당뇨 환자가 먹으면 안 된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블루베리가 달고 맛있으니까 혈당이 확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게 과연 사실일까요? 혹시 지아이 지수라고 들어보셨나요? 지아이 지수는 음식이 혈당을 얼마나 빨리 올리는지 나타내는 숫자인데요. 지아이 지수가 높으면 혈당이 빨리 올라가고 낮으면 천천히 올라가죠. 그럼 블루베리의 지아이 지수는 어느 정도일까요? 블루베리는 약 오십삼입니다. 이게 높은 걸까요? 낮은 걸까요? 비교를 해볼게요. 바나나는 육십이, 수박은 칠십이, 그리고 우리가 흔히 건강한 과일이라고 하는 사과는 삼십구에서 사십사 정도입니다. 이걸 보면 블루베리는 사과보다는 조금 높지만 바나나나 수박보다는 훨씬 낮은 편이에요. 즉, 블루베리를 먹는다고 해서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뭐냐 하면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항산화 물질이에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안토시아닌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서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단순히 블루베리가 단맛이 난다고 해서 무조건 혈당을 높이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뇨 환자는 블루베리를 먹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가 왜 나왔을까요? 바로 먹는 방법에 따라 혈당이 오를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블루베리를 먹을 때 주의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이걸 모르고 그냥 무조건 건강에 좋다고 마구 먹으면 오히려 혈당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계속 이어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앞에서 블루베리가 지아이 수치가 높지 않다는 거, 그리고 안토시아닌 성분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다는 걸 알아봤죠? 그렇다면 당뇨 환자도 블루베리를 그냥 마음껏 먹어도 되는 건가요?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어떻게 먹느냐가 혈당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당뇨 환자가 블루베리를 먹을 때 꼭 주의해야 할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걸 모르면 오히려 혈당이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과다 섭취 금지. 블루베리가 건강한 과일인 건 맞지만 많이 먹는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당뇨 환자의 식단에서는 총 탄수화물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블루베리 백 그램에는 약 십사에서 십오 그램 정도의 탄수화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게 많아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한 번에 이백에서 삼백 그램씩 먹는다고 가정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는 양이 됩니다. 그래서 하루 권장량은 팔십에서 백 그램, 즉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 이상 먹으면 아무리 블루베리가 저당 지수 과일이라 해도 혈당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특히 공복에 한꺼번에 많은 양을 먹으면 혈당이 갑자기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가공된 블루베리는 피하세요. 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블루베리 주스, 블루베리 잼, 말린 블루베리 같은 가공 제품들입니다. 우리가 흔히 건강을 위해 블루베리를 챙겨 먹는다고 하면서 블루베리 주스를 사 마시거나 말린 블루베리를 간식으로 드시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제품들에 설탕이 추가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블루베리 잼을 보면 백 그램당 설탕이 오십 그램 이상 포함된 경우도 있어요. 그냥 단순히 블루베리를 먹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게 혈당을 확 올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말린 블루베리도 생각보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생블루베리를 말리면 수분이 빠지면서 당분이 더 농축되는데요. 같은 백 그램을 먹더라도 말린 블루베리는 생 블루베리보다 당분 함량이 훨씬 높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가공된 블루베리 제품보다는 반드시 생 블루베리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단독으로 먹지 말고 단백질, 건강한 지방과 함께 먹기. 블루베리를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는 다른 음식과 함께 먹는 게 훨씬 좋습니다. 여러분, 혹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탄수화물을 빠르게 소화하고 흡수하면 혈당이 급상승하는데요. 그런데 여기에 단백질이나 건강한 지방이 함께 들어가면 소화 속도가 느려지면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블루베리를 먹을 때 견과류, 플레인 요거트, 귀리랑 조합하면 혈당을 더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혈당 급등을 막아주고 플레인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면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요. 특히 귀리와 함께 먹으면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복합 탄수화물과 블루베리가 만나 훨씬 건강한 조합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당뇨 환자가 블루베리를 먹을 때 주의할 점을 알려드렸는데요. 정리해보면 하루 팔십에서 백 그램 정도 한 줌만 먹자. 블루베리 주스, 잼, 말린 블루베리는 피하고 생 블루베리를 선택하자. 블루베리는 단독으로 먹기보다는 견과류, 요거트, 귀리 같은 음식과 함께 먹으면 훨씬 안전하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당뇨 환자분들도 충분히 블루베리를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알려드린 대로 블루베리를 건강하게 먹으려면 어떤 식단에 활용하면 좋을까요? 계속 이어서 당뇨 환자에게 딱 맞는 블루베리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블루베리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과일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당뇨 환자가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까지 알아봤죠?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안전할까? 블루베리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조금만 신경 써서 먹으면 혈당 조절에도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피해야 하는 음식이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당뇨 환자분들이 블루베리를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만 기억하시면 블루베리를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블루베리를 단독으로 먹지 말고 견과류와 함께 먹기. 블루베리는 지아이 지수가 낮다고 해도 탄수화물이 포함된 과일이죠. 그래서 그냥 단독으로 먹으면 혈당이 조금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견과류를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견과류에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탄수화물의 소화를 천천히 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이에요. 특히 아몬드, 호두, 캐슈넛 같은 견과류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포만감도 높아지니까 간식으로 먹어도 허기가 쉽게 오지 않아요. 아, 그러면 블루베리랑 견과류를 몇 개씩 먹으면 좋을까요? 라고 궁금해하실 텐데요. 하루 블루베리 한 줌 팔십에서 백 그램에 견과류 십에서 십오 그램 정도 곁들이면 딱 좋습니다. 그냥 한 입 크기의 간단한 간식인데도 혈당 걱정 없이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조합이 되는 거죠. 두 번째, 블루베리를 플레인 요거트와 함께 먹기. 요거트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중요한 건 설탕이 들어간 과일 요거트는 피해야 한다는 것. 요거트를 선택할 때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고르시면 단백질이 풍부해서 혈당 조절에도 좋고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블루베리를 넣으면 자연스러운 단맛 덕분에 설탕 없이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아마씨나 치아씨드를 살짝 추가하면 더 좋아요. 이 두 가지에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을 더욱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요거트도 좋고 견과류도 좋고 다 좋은데 혹시 아침 식사로 블루베리를 활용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세 번째, 블루베리를 귀리와 함께 먹기. 아침 식사로 빵이나 시리얼을 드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정제된 탄수화물로 아침을 시작하면 혈당이 확 올라갈 위험이 큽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게 귀리와 블루베리를 함께 먹는 조합이에요. 귀리는 소화가 천천히 진행되는 복합 탄수화물이라서 혈당을 서서히 올리면서 포만감도 오래 유지됩니다. 여기에 블루베리를 넣으면 단맛과 상큼함이 더해져서 맛도 좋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귀리 삼십에서 오십 그램을 물이나 우유 또는 두유에 불려서 오트밀을 만듭니다. 여기에 블루베리 한 줌 팔십에서 백 그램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견과류나 씨앗을 살짝 뿌려주면 영양도 풍부해지고 고소한 맛까지 더해져요. 이렇게 먹으면 혈당 걱정 없이 아침을 든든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블루베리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볼까요? 먼저 블루베리를 그냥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조합하면 훨씬 좋습니다. 첫 번째, 블루베리와 견과류를 함께 먹기. 블루베리는 과일이라서 탄수화물이 들어있죠. 그런데 여기에 견과류를 곁들이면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 덕분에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됩니다. 게다가 포만감도 오래 지속되니까 간식으로도 딱 좋아요. 두 번째, 블루베리와 플레인 요거트를 함께 먹기. 달달한 요거트 대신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와 블루베리를 같이 먹으면 단백질이 혈당 조절을 도와주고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요거트 자체가 새콤한 맛이 있어서 블루베리의 자연스러운 단맛이 훨씬 잘 살아나요. 세 번째, 블루베리를 귀리와 함께 먹기. 아침 식사로 빵이나 시리얼 대신 귀리와 블루베리를 곁들이면 소화 속도가 느려지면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됩니다. 특히 오트밀에 블루베리를 넣으면 씹는 식감도 좋아지고 자연스러운 단맛이 나서 설탕 없이도 충분히 맛있어요. 어떤가요? 이렇게만 먹으면 블루베리를 훨씬 건강하게 즐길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더 있을 것 같아요. 블루베리는 누구나 먹어도 괜찮은 걸까? 혹시 블루베리를 피해야 하는 경우도 있을까요? 계속 이어서 블루베리에 대한 오해와 진실, 그리고 블루베리를 조심해야 하는 사람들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블루베리를 건강하게 먹는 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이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블루베리에 대한 오해와 진실. 블루베리가 건강한 과일인 건 맞지만 모두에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블루베리를 먹어도 되는 사람과 주의해야 하는 사람을 구분해 볼게요. 혹시 나는 블루베리 먹어도 괜찮을까? 고민하고 계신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 오해로 당뇨 환자는 과일을 먹으면 안 된다. 이 말 정말 많이들 하시죠? 당뇨 환자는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확 올라간다. 그래서 과일은 무조건 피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오를 수밖에 없지만 모든 과일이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지아이가 낮거나 중간 정도인 과일을 적절한 양만큼 먹는 것입니다. 블루베리의 지아이 지수가 약 오십삼인데 이건 중간 정도 수준이에요. 예를 들어 바나나 육십이나 수박 칠십이보다는 낮은 편이죠. 게다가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루베리를 하루 팔십에서 백 그램 정도만 먹으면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 건강하게 즐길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블루베리를 먹어도 괜찮은 건 아닙니다. 지금부터 블루베리를 주의해서 먹어야 하는 경우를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오해는 블루베리는 누구나 먹어도 괜찮다? 블루베리가 건강한 과일이라고 해도 어떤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분들은 블루베리를 조심해서 먹어야 해요. 블루베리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입니다. 혹시 블루베리를 먹고 입술이 붓거나 입안이 따갑거나 가려운 증상이 나타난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알레르기 반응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딸기, 라즈베리, 블랙베리 같은 베리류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라면 블루베리도 주의해서 드셔야 합니다. 알레르기가 심한 경우에는 호흡 곤란까지 나타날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불편한 증상이 있다면 바로 중단하고 병원에 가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혈액 응고 장애가 있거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사람입니다. 블루베리에는 비타민 K가 많이 들어있어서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와파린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블루베리를 너무 많이 먹으면 약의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혈액 응고 관련 질환이 있으시다면 블루베리를 드시기 전에 주치의와 상담을 해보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도 주의해야 됩니다. 블루베리에는 칼륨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신장 기능이 정상이라면 문제없이 배출되지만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칼륨 배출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칼륨 수치가 너무 높아지면 심장 박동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섭취량을 꼭 조절해야 합니다. 과민성 대장 증후군 아이비에스이나 위장 장애가 있는 사람은 블루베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은 과일이긴 한데요. 소화 기능이 약하거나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블루베리를 많이 드시면 속이 불편해질 수도 있으니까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드시지 않는 게 좋겠죠? 자, 여기까지 블루베리를 먹을 때 주의해야 하는 경우를 살펴봤는데요. 그럼 마지막 오해 하나 더 풀어볼까요? 블루베리는 당뇨 치료제가 될 수 있다. 요즘 인터넷 보면 블루베리가 혈당을 조절하니까 당뇨를 치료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보이는데요. 이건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블루베리는 혈당 조절을 돕는 건강한 식품이지만 당뇨 치료제처럼 약을 대신할 수는 없어요. 당뇨를 제대로 관리하려면 균형 잡힌 식단, 적절한 운동, 꾸준한 혈당 체크, 의사의 치료 및 약물 관리 이 네 가지가 함께 가야 합니다. 만약 블루베리만 먹고 내 혈당이 안정될 거야 라고 생각하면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베리는 어디까지나 혈당 조절을 돕는 보조적인 식품으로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블루베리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하나씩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볼까요?
먼저, 당뇨 환자는 과일을 먹으면 안 된다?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였죠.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오를 수는 있지만 지아이가 낮은 과일을 적절하게 먹으면 괜찮습니다. 블루베리는 지아이 지수가 중간 정도라서 적당량만 먹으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였죠. 그럼 블루베리는 누구나 먹어도 괜찮다? 이건 완전히 틀린 이야기였습니다. 알레르기가 있거나 혈액 응고 장애가 있거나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주의해서 먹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특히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비타민 K 때문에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블루베리는 당뇨 치료제가 될 수 있다. 이건 완전히 잘못된 정보로 블루베리는 혈당 조절을 돕는 보조식품일 뿐 약을 대신할 수는 없어요. 당뇨를 제대로 관리하려면 균형 잡힌 식단, 운동, 혈당 체크, 그리고 전문적인 치료까지 함께 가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결론적으로 블루베리는 올바르게 먹으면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건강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적절한 양을 조절하면서 먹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바탕으로 블루베리를 당뇨 식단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가장 효과적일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오늘 블루베리에 대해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죠? 처음에는 당뇨 환자는 블루베리를 먹으면 안 된다 라는 오해에서 시작했지만 결론적으로 블루베리는 올바르게 섭취하면 당뇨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한 과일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어떻게 먹느냐였죠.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적절한 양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또한 견과류나 요거트, 귀리 같은 음식과 함께 먹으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사람이 블루베리를 먹어도 되는 건 아니다는 점도 짚어봤습니다. 알레르기가 있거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거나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겁니다. 블루베리는 당뇨 환자도 적절한 양을 지켜서 먹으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제 블루베리를 먹어도 되는지 고민하셨던 분들, 조금은 궁금증이 해결되셨을까요? 여러분은 블루베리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블루베리 활용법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땅콩버터에 대한 정보로 찾아올 예정인데요. 땅콩버터 하면 고소하고 맛있지만 칼로리가 높아서 부담스러워하는 분들도 많죠. 그런데 땅콩버터는 단순한 스프레드가 아니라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식품이기도 합니다. 과연 땅콩버터에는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고 어떻게 먹으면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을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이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